말씀 봅니다. 신약 성경의 요한복음 4장 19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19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 앞뒤 옆 사람 살피시면서 반가운 인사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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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시대마다 타락의 역사가 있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타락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났느냐면 우상 숭배라고 하는 죄악의 모습으로 많이 나타났는데, 그 우상 숭배라고 하는 죄악의 뿌리가 뭔가를 살펴보면 결국에는 예배의 타락이 먼저 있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배가 타락해서 본질을 놓쳐버린 예배, 회개와 변화가 없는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결과물로 우상숭배의 모습도 나타나고 또 성적 타락의 음행의 모습도 나타나고 그리고 이방인과 결혼하는 통혼의 모습도 나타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시대마다 찾으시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된 예배를 드리는 진정한 예배자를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하는 내용입니다.
그 대화의 내용이 상당히 길게 나옵니다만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본 말씀은 그 대화의 내용 중에서 예배를 언급하는 내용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함에 있어서 예배의 장소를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예배의 장소를 중요하게 여기게 된 이유가 있는 그 역사적인 배경이 있는데, 그 역사적인 배경을 살펴보려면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되느냐면 솔로몬 왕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다윗 왕 이후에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문제는 솔로몬 왕 이후로 이스라엘이 우리나라처럼 남북으로 나뉘어졌다는 거지요. 우리나라처럼 이스라엘도 솔로몬 왕의 아들인 르호보암 때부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라가 두 동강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수도는 사마리아, 그리고 남유다의 수도 역할을 했던 곳이 바로 성전이 지어져 있는 예루살렘입니다. 남유다 백성들은 남북으로 나라가 나뉘어졌어도 종전 그대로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으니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문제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나라가 두 나라가 되고 나니까 제사를 드리려면 이제는 국경을 넘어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왕이 누구냐면 여로보암이 이제 왕인데, 그것이 바로 마음에 걸린 겁니다. 제사 문제 때문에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쪽으로 이제 내려갈까봐 북쪽의 성전을 대신할 산당을 이제 자기 마음대로 짓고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산당 안에 심지어는 금송아지까지 만들어 두어서 우상 숭배를 하게 만들고, 제사장 역시도 자기 마음대로 그냥 아무나 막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자면 신학교도 졸업하지 않은 사람들도 그냥 왕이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제사장으로 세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잘못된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런 타락한 제사, 다시 말해서 예배의 타락이 결국은 우상숭배의 죄와 그리고 또 다양한 죄로 연결이 되더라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던 남유다 사람들은 그럼 상황이 어떤가라고 봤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리는 사람들의 제사는 온전해야 됐는데 그들의 제사도 역시 그렇지 않았다 하는 겁니다. 우리 생각에는 남유다 백성들은 올바른 장소에서 예배를 드렸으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렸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더라 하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던 남유다 백성들 역시도 엄청난 제물들, 엄청난 짐승들만 잡아 죽이는 형식적인 제사만 반복하고 있었지 정작 그들의 삶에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진정한 회개, 진정한 변화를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백성들도 결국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갔던 죄악의 길을 똑같이 걸어가게 됩니다. 결국 솔로몬이 지었던 예루살렘 성전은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해서 무너져 없어졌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렸던 남유다 백성들의 제사 역시 받지 않으셨다 하는 말입니다. 그 이후에 남유다 백성들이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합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루살렘 성전, 다시 짓게 된 예루살렘 성전을 제2의 성전이라고도 하는데, 다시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 과거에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러면 우리도 같이 짓자, 우리도 끼워달라 하는 요청을 합니다. 그때 유다 사람들이 그 요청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단호하게 거절해서 어떤 결과를 낳게 되느냐면 그냥 각각 이제 남유다는 이제 유다 사람들끼리, 북방의 사마리아 사람들은 또 자기들끼리 이제 각각 성전을 짓게 되는 거지요. 남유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두 번째 성전을 이제 건축을 하게 되고요. 북방의 사마리아 사람들은 축복의 산이라고 알려진 그리심 산에 자기들만의 성전을 이제 짓게 됩니다. 그래서 남쪽에서는 예루살렘 성전, 북쪽에서는 그리심 산에다가 성전이 지어져서 약 200여 년 동안 이제 성전이 공존하며 서로 자신들이 성전이 진짜 성전이고 여기에서 드리는 제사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다, 그렇게 이제 서로 우기게 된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장소, 제사를 드리는 장소, 유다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그러고, 북방에 있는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 산에 세워놓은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진짜 예배라고 하는데 그 내용이 맞습니까? 하는 이 장소의 문제를 물어봅니다. 저는 이 여인의 질문 속에서 우리 인간의 참 어리석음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하는 데 있어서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놓치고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양에 있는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 받으십니까? 아니면 서울에 있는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동경에 있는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산제사가 되는 것이겠습니까? 네, 이게 예배의 본질이 될 수 없다 하는 겁니다. 장소가 문제가 아니다 그 말이지요. 그러면 예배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려면 구약의 제사 제도를 조금 깊이 봐야 하는데, 구약의 제사가 오늘날 예배와 같은 의미를 갖잖아요. 자, 그러면 뭐 때문에 제사 제도를 하나님이 만드셨느냐가 중요합니다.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사의 제도를 만드셨습니다. 이 말은 아담과 하와가 만약에 죄를 짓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가 하나도 없었더라면 하나님께서 제사 제도를 만드실 필요가 없었다 하는 겁니다. 죄가 없었다면 제사 제도 또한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제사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고, 죄를 지은 나를 대신해서 짐승을 죽이고 그 피를 하나님께 바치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 제사의 개념으로 하자면 오늘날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모두는 전부가 다 하나님께 제물로 정한 짐승들을 한 마리씩 끌고 나와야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소를 끌고 나와야 되고, 어떤 사람은 비둘기를, 어떤 사람은 염소를 각각 지은 죄의 양 따라 그렇게 끌고 나와서 자리에 앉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죽을 짐승들을 끌고 나오면 이 예배를 인도하는 제가 여러분들이 보는 앞에서 그 짐승들을 칼로 찔러서 피를 쏟게 만들고 각을 뜨고 죽이는 그 처참한 죽음의 현장을 여러분들이 다 지켜보는 것, 그게 바로 제사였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러면 짐승들이 처참하게 죽는 그 모습을, 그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맞는 거냐면 몇 가지 있지요. 첫 번째는 무슨 생각을 해야 맞는 거냐면 내가 지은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지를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제사를 통해서 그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나 때문에 아무 죄 없는 짐승이 죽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나 대신에 짐승, 그러니까 뭐 소가 됐든 양이 됐든 염소가 됐든 비둘기가 됐든 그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거지요. 그 마음이 들어야 맞는 겁니다. 왜냐하면 원래는 죄를 지은 내가 죽어야 되는 건데 하나님께서 제사 제도를 통해서 제물의 죽음을 내 죽음으로 간주해 주시고 나를 살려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당연히 감사한 마음이 들어야 맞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으로 다시는 이 죄를 지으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이 같은 죄를 또 반복해서 지으면 계속해서 또 짐승이 죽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 생각과 그 결단을 해야 맞는 거지요. 다시는 이 죄를 안 지어야 되겠다. 내가 이 죄를 반복해서 지으면 모든 짐승들이 다 죽어나갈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가 이 대목에서 깨달아야 될 굉장히 중요한 사실은, 그러므로 제사를 제대로 드린 사람은 죄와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제사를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제대로 드린 사람들은 죄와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죄와 멀어지면 점점 더 우리는 누구랑 가까워지는 것이 맞는 거냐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게 맞는 겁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를 제대로 우리가 드리고 있다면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점점 더 우리는 죄로부터 멀어져야 맞는 것이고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은 점점 더 커져야 맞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죄를 쉽게 반복해서 짓지 않는 겁니다. 성도가 매주일마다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린다면 여러분 1년, 2년만 신앙생활을 해도 삶이 놀랍도록 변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을 진짜 만나는 그런 예배를 드린다면 1년, 2년만 신앙생활을 해도 삶이 놀랍도록 변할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10년, 20년을 해도 삶의 모습이 쉽게 변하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습관적이고 형식적인 종교의식만 반복하니까 그런 것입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한 지 지금 10년이 됐고 20년이 됐고 예배만으로도 수천 번을 드렸는데 삶의 모습이 아름답게 변하지 않고 있다 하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앞에서 헛된 예배만 내가 반복해서 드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이 그랬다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엄청나게 드렸습니다. 제사를 안 드려서 제사를 소홀히 해서 하나님께 욕먹었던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제사를 얼마나 많이 드렸느냐면 제사를 드린 횟수로 보자면 하나님께 갖다 바친 제물의 숫자로 보자면 그거는 하나님이 인정하셨습니다. 너희들 제사 엄청 많이 드린다. 그건 내가 인정한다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1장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제물을 하나님께서 무수한 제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너희들 예배 엄청 드린다. 헌금 봉투도 많이 가져왔다. 그건 내가 안다. 그러나 나는 단 한 번도 그 예배, 그 헌금 기쁘게 받은 적이 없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게 이사야서 1장의 내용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어떤 단어로 표현하셨느냐면 다시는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말라 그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너희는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그러셨습니다. 여러분, 마당만 밟는다라고 하는 표현이 무슨 말이냐면 성막 안에 여러분 들어가시면 바깥에 뜰이 있는데 그게 마당입니다. 그리고 뜰 안쪽으로 보면 성소가 있고 성소 안에 지성소가 있잖아요. 하나님은 지성소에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만나면 지성소까지 가야 되는데 너희들이 마당만 밟고 돌아갔다라고 하는 말은 한 번도 나를 제대로 만나고 간 적이 없지 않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마당까지만 온 거예요. 하나님 만나지 않고 예배 드린다고 하는 사람이 출석 도장만 찍고 간 거지 나를 제대로 만나고 간 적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많은 제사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죄로부터 멀어지지 않고 죄악은 점점 더 깊어만 갔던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결국 본질을 놓친 형식적인 예배는 절대 죄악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성도가 하나님이 받지도 않으시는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면 증상이 나타납니다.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진짜 참된 예배를 드리는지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지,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나면 예배를 드리고 나도 여전히 마음이 공허합니다. 기쁨이 하나도 없습니다. 성도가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나면 예배 끝나자마자 마음이 어디로 향하느냐? 바로 세상으로 향합니다. 그러나 성도가 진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을 진짜 만나는 예배를 드리면 마음에 공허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로 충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진짜 재미있는 영화를 내가 봤어요. 막 감동을 받았어요. 막 감동을 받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 감동을 조금이나마 좀 이어가려고 나누려고 하는 것이지, 끝나자마자 막 곧바로 마음의 채널을 딱 돌리고 그렇게 곧바로 다른 곳으로 이동이 안 되는 것과 꼭 같은 겁니다. 예배 끝나자마자 전혀 예배가 생각나지 않고 마음이 곧바로 세상으로 향한다라고 하는 말은 지금까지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었고 출석 도장만 찍고 있었다 하는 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은 아주 간단합니다. 심플합니다. 오늘 내가 드리는 예배가 형식적인 종교의식인지 아니면 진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인지 그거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던지고자 하는 질문은 딱 그거 하나입니다. 오늘 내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맞는지 아니면 형식적인 종교의식만 반복하고 있는지, 아무런 변화도 없고 아무런 감동도 열매도 없는 5년 10년을 드려도 잘못된 나쁜 습관 하나 끊지 못하는, 잘라내지 못하는 그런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한번 점검해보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받기 원하시는 제물은 바로 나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헌금이 아니라 헌금을 드리는 나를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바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조금씩 변화되어가는 나의 모습을 산제물로 하나님이 받으시기를 원하신다 그 말이죠. 오늘 아까 권태욱 장로님 그렇게 기도하셨잖아요. 변화된 모습을 하나님을 받으시기를 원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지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영적 예배가 뭐냐? 내 몸을 산제물로 드리라는 것인데 이 1절 말씀 뒤에 무슨 말씀이 나오느냐 하면 여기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1절 말씀 뒤에 무슨 말씀이 곧바로 따라 나오느냐 하면 변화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너희들은 하나님이 선하신 뜻을 깨달아 아름답게 변화되어야 한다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결국은 바른 예배를 통해서 계속해서 죄와 멀어지는 그 변화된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산제물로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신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구약시대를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구약시대로 말하면 우리는 각자의 죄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소를 끌고 와야 되고 어떤 사람은 양을 끌고 와야 되고 어떤 사람은 비둘기를 가지고 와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예물 가지고 오지 않으셨잖아요. 그런 제물 안 끌고 오셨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드려야 할 제물이 뭐겠습니까? 헌금과 제물은 다른 거잖아요. 헌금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 때문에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구원의 사건 때문에 감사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헌금이라면 제물이 없잖아요. 지금 제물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나의 상한 심령, 회개해야 할 부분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변화된 모습을 가지고 주님, 이번 한 주간 동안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내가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열심히 살다가 다음 주일날 나와서 하나님 그렇게 내가 살았어요. 조금 변했어요. 완전히 다 변하진 않았지만 조금 내가 이렇게 변했어요. 하나님 또 도와주세요. 또 이렇게 내가 살겠습니다. 그게 제물이라는 얘기죠. 하나님 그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지요. 그 결단이 없으니까 우리는 자꾸 삶이 변하지 않는 겁니다. 늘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한 그 예배를 반복하고 있더라 그 말이지요. 지난주에 우리가 죄를 지었다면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지난주 내가 지었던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음을 고백하면서 죄 사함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뜻을 깨닫고 저 예배당 문을 나서면서부터 하나님 제가 그 죄를 다시는 반복해서 짓지 않도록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저 예배당 문을 나서면서 그때부터는 죄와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 싸움의 현장, 그걸 우리는 신앙생활을 한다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와 싸우는 삶의 현장이 없으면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 그 말이지요.
나쁜 것에 중독된 사람은 그 중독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나쁜 죄를 반복해서 짓는 그 자는 그 죄를 어떻게 해서든지 줄여가고 끊어가기 위해서 주님 의지하면서 한 주 동안 몸부림친 그 다음에 또 다음 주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죄를 완전히 끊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죄와 1cm는 좀 멀어졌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 죄를 완전히 끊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더 큰 힘을 주십시오. 그 회개 그리고 그 변화된 모습을 하나님은 산 제물로 받기를 원하신다. 그 말입니다. 오늘날 여러분, 한국교회가 세상 사람들한테 많은 욕을 얻어먹습니다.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배당이 부족해서 욕을 얻어먹습니까? 예배의 횟수가 적어서 욕을 얻어먹습니까? 성도의 수가 부족해서 욕을 얻어먹습니까? 제가 봤을 때 욕먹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배는 엄청나게 많이 드리는데 예배를 드린다는 사람들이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입술로는 늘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예배 드리고 사랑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을 만난다고는 하지만 사는 모습을 보면 전혀 하나님을 만난 사람 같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욕을 얻어먹는 거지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는 예배자의 모습을 반드시 바꿉니다. 형식적인 잘못된 예배는 10년, 20년을 드려도 예배자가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드릴 때마다 자신들의 모습이 조금씩 바뀌어간 것이 아니라 제물만 계속 바꿨다 그 말이지요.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꾸기 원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의 모습은 하나도 바뀌지 않고 계속 뭐만 바꿨느냐면 제물의 내용만 바꾼 겁니다. 어떤 날은 소 잡아왔다가 어떤 날은 양 잡아왔다가 자꾸 그 제물만 바꿨다 그 말이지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성도가 형식적인 예배를 반복해서 드리게 되면 나는 안 바뀌고 매주 헌금 봉투만 바꾸고 목사의 설교만 바뀌고 찬양의 제목만 바뀌는 겁니다. 그런 쇼를 뭐하러 합니까? 여러분, 목사는 내가 오늘 성도들 3부 예배 인도했다, 내 할 일 다 했다. 그리고 성도들은 나와서 내가 오늘 어떻게 뭐 졸았든지 딴 생각했든지 간에 그런 건 상관없고 나 오늘 하나님한테 눈도장 찍었고 오늘 예배 빼먹지 않고 출석했다. 그런 위로를 얻자고 이런 예배를 드려야 된다면 이건 사실 예배가 아니라 우리 서로 쇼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예배의 본질을 장소로 착각을 하면서 질문을 하고 있는 오늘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23절 4절 말씀이죠. 한번 보시죠. 23절 아버지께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자, 오늘 23절 끝부분에 집중해서 여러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찾고 계신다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을 찾고 계시느냐면 진짜 예배를 드리는 자를 찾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신 진정한 예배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 성령과 진리의 말씀 안에서 내 죄를 깨닫고